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의 대전 MBC 사장 시절 업무 차량 운행 기록부입니다. 재임 2년 차였던 2016년 서울을 127일 방문했습니다. 평일, 휴일 구분 없이 따져봐도 연중 사흘에 한 번이 넘습니다. 특히 휴일이 54일, 1년 내내 매주 회사 차량으로 서울을 오간 셈입니다. 이듬해 서울 운행 일수도 111일로 비슷합니다. 서울 방문 기간 이 후보자는 강남구 대치동의 자택 근처에서 법인카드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고 김수근 건축가가 지은 주택을 개조했다는 논현동의 고급 와인바. 2016년 6월부터 16차례에 걸쳐 이곳에서 700여만 원을 법인카드로 결제했습니다. 근처의 유명 일식집, 여기엔 10번 방문해 586만 원을 썼습니다. 이처럼 자택 반경 5km에서 결제한 내역이 추가로 확인된 것까지 합쳐 3년간 97차례 2,200여만 원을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토요일 아침에 집 앞 제과점에서 9,000원을 사용하는 등 평일과 주말을 가리지 않은 서울에서의 소액 결제도 빈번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골프 접대에도 40여 차례 1,700만 원을 법인카드로 결제했습니다. 대전 MBC 내규에 따르면 법인카드의 휴일 사용이나 골프비 결제 등은 용도와 대상자 등을 자세히 적어야 하지만 이 후보자는 관계회사 접대라고만 기재했습니다.
대치동 자택 근처의 고급 식당, 와인바 등에서 법인카드를 수시로 사용한 것을 보면 아무래도 공사 구분이 안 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공직 후보자 자격이 있는지 근본적인 의문이 듭니다.
2018년 1월 8일 사임서 제출 당일 제과점 두 곳에서 97만 원을 결제한 내역에 대해 이진숙 후보자는 대전 MBC 직원들에게 과자를 돌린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회사 차량 운행과 법인카드 사용의 업무 연관성에 대한 취재진의 질의에 이 후보자는 회사 차량 규정에 따라 업무와 관련해 사용했으며 법인카드도 배정된 한도 안에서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용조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의 서울 MBC 본사 재직 시절 법인카드 사용 내역입니다. 보도국 국제부장으로 근무했던 2009년부터 보도본부장 재임을 마친 2015년 2월까지 사용처가 호텔인 결제 내역만 216건, 총 5,900만 원 상당에 이릅니다. 결제가 집중된 서울 중구의 한 5성급 호텔을 비롯해 특급 호텔에서만 152건, 5천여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특히 여의도 63빌딩의 고급 식당가에서 총 7,500만 원, 연평균 1,000만 원 넘게 사용했습니다. 대전 MBC 사장에 취임한 2015년 3월 이후에는 서울 자택 인근에서 법인카드를 수시로 쓴 걸로 드러났습니다.
사장 재임 3년간 업무 추진비와 접대비 등의 명목으로 총 1억 4천여만 원을 사용한 가운데 서울 대치동 이 후보자의 자택 반경 5km 이내의 가맹점에서 결제한 내역만 87건, 1,600만 원이 넘습니다. 근무지가 대전인데도 평일에 결제된 내역이 대부분이고 주말에 쓴 것도 13건이나 됐습니다. 4천 원이 결제된 동네 제과점 내역부터 한 번에 100만 원이 넘는 금액도 확인됩니다. 자택에서 도보로 4분 거리인 특정 한 식당을 12번이나 방문했는데 건당 12,000원 소액부터 97,500원까지 결제했습니다.
이진숙 사장님 자주 오는 맛집이라고.
옛날에 초창기 때 다른 분하고 이렇게 식사 좀 자주 하시고 보통 단체로 안 오시고 그분은 보통 뭐 다른 말씀이 다르고 아무튼 안쪽 자리에 두세 분 정도 이렇게 오셨어요.
특히 대전 MBC 사장직에서 물러나겠다며 사임서를 제출한 2018년 1월 8일 한 제과점에서 약 44만 원과 53만 원씩 두 차례에 걸쳐 약 100만 원을 결제한 뒤 저녁에 서울로 올라가 자주 가는 집 근처 한 식당에서 36,500원, 커피 전문점에서 28,600원을 사용했습니다.
경악스러운 극우적 사고관에 이어 법인카드 부정사용 의혹까지 발각된 까도 까도 양파 같은 후보입니다. 지금이라도 지명을 철회해야 합니다.
당시 이 후보자는 해임이 유력할 것으로 예상된 주주총회를 나흘 앞둔 시점에서 사임서를 제출해 퇴직금 1억 8천여만 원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MBC 뉴스 이혜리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야7당이 공동으로 언론학자 및 언론단체들과 긴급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방송통신위원회의 파행 운영에 문제는 없는지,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 지명은 적절한지 따져보겠다는 겁니다. 민주당은 방통위가 여권 추천 상임위원 한 명만으로 MBC 대주주, 방송문화진흥회 등 공영방송 이사진 선출에 나서는 불법과 탈법을 저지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방송을 정권의 나팔수로 삼으려는 음모에 방송통신위원회가 부역하고 있습니다.
언론학자들은 지난 총선 선거방송심의 과정은 사실상의 국가 검열이었다며 권위주의 시절로 퇴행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특히 행정부처와 심의기구 등을 총동원하는 방식으로 공영방송 파괴가 이뤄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것을 연성 쿠데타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것이다. 전대미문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일부 참석자들은 이진숙 후보자가 영화 기생충, 택시 운전사 등을 좌파 영화로 분류하고 연예인들을 좌파라고 언급한 점을 들어 부적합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정 영화를 좌파 우파로 근거 없이 단정 짓는 행위를 방송통신규제진척을 총괄하는 합의제위원회 위원장이 갖추어야 할 상식인가?
반면 국민의힘은 야당의 인신공격성 검증이 도를 넘었다며 낙마로 답을 정해두고 신병 잡기까지 문제 삼는다고 엄호했습니다.
이 후보자는 과거 발언 논란에 대해 공직자 임명 전에 자유로운 의견 개진이었다며 다만 앞으로는 중립을 지키겠다고 국회에 답변했습니다. 또 우선 과제로 임기가 만료되는 공영방송 임원 선임을 꼽으면서 공영방송 이사진 교체 방침을 분명히 했습니다. MBC 뉴스 나세웅입니다.